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부터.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으매 그 아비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라. 유다가 아비에게 말하여 가로되 그 사람이 엄히 우리에게 경계하여 가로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않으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오히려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고하여 나를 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가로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힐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그저 살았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말을 조조히 그에게 대답한 것이라. 그가 너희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아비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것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의 몸을 보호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 그를 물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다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이 아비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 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을 삼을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비자와 파단행이니라. 너희 손에 돈을 배나 가지고 너희 자루아구에 도로 넣어 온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차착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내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로다. 그 사람들이 그 예물을 취하고 값줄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의 앞에 서니라. 요셉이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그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오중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그 사람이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일 우리 자루에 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두도다. 이는 우리를 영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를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그들이 요셉의 청지기에 가까이 나아가 그 집 문 앞에서 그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 주여, 우리가 전일에 내려와서 양식을 사가지고 객점에 이르러 자루를, 자루를 풀어본즉 각인의 돈이 본수대로 자루의 아구에 있기로 우리가 도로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나이다. 우리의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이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 이끌어내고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 뒤에 먹이를 주더라. 그들이 여기서 먹겠다 함을 들으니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오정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그 집으로 들어가서 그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매 가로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지금까지 생존하셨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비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가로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냐? 그가 또 가로되 소자여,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아우를 인하여 마음이 타는 듯 하므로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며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하고 그 형제들에게 따로 하고 배식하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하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었음이더라.
그들이 요셉의 앞에 앉되 그 장, 장유의 차서대로 앉히운 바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이 자기 식물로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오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더라. 자기 아들들이 또 양식 사러 가려고 하면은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묻습니다. 그래, 이거 참 진퇴양난격이지요. 자기 아버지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결심을 합니다. 자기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러면서 너희는 갈 때에 우리 지역에서 나는 이 특산물을 좀 가지고 가라. 그래서 어, 우리 형편을 좀 이해해달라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가면은 어, 되지 않겠나. 그래도 만약에 어, 베냐민을 갖다가 끝까지 또 볼모로 잡는다라든가 그러면은 뭐 방법이 없다. 그러면서 이제 그 특산물을 가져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야곱이 주는 그 특산물을 가지고 돈 자루에다가 돈을 집어넣고 그렇게 도로 집어넣고 갔는데 이 요셉이 뭘 받는가 하면은 십육 절에 요셉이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그 청지기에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그러니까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하면 그건 잔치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그 특산물 가지고 자루에 가지고 다 돈도 다시 가져왔다 그러고 다 왔는데 요셉이 제일 먼저 눈에 띈 것이 뭔가 하면은 자기 동생 베냐민이 눈에 띄었습니다. 베냐민이 눈에 띄어가지고 짐승을 잡아라. 내 집으로 다 들려보내라. 그래갖고 잔치를 벌렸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준 그 선물, 특산물이라는 그 선물을 준 것은 요셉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누구냐? 바로 그 베냐민, 베냐민밖에 눈에 안 들어온 겁니다. 왜냐하면 베냐민은 자기의 친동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베냐민을 보고 잔치를 벌였습니다. 자, 이것을 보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안 받고는 어디에 달렸느냐 이거예요.
요셉이 자기 동생을 봤습니다. 자기 동생을 보고 어떻게 했어요? 잔치를 벌린 겁니다. 또 탕자 이야기에 나왔을 때에 그 탕자가 돌아왔는 것을 보고 그 아버지는 그 탕자를 보고 잔치를 벌렸습니다. 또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시킬 때에 아브라함을 보고 그 롯을 구출을 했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에 우리 마음속에 누가 있느냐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마음속에 누가 있느냐? 구원받은 사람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다면 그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지요. 그거 있잖아요. 찬송가에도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주 예수님이 내 맘에 들어오심으로 인해서 내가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그런 찬송가 내용입니다. 요셉이 베냐민을 만났을 때 그 마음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에 누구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느냐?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절대로 구원받지를 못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께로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어떻게 해요? 내 이름으로 기도를 하지 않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잖아요. 왜? 내가 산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기도할 때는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드리옵나이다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한테 구원을 받, 받, 받는다. 그것은 바로 누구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건가 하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는 구원받을 사람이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자, 로마서 삼 장 십 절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자, 사람은 의로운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의롭지 않다고 구원을 못 받았다 하는 것은 그것은 뭐가 잘못된 거죠. 자기 자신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이거는 누구 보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일 차적으로는 구원받지 않은 사람한테 이야기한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는 구원받은 사람한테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구원받은 사람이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구원은 받았는데 왜 이러냐? 육신이 살아있잖아. 자기 자신의 그 육신을 보면 의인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부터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고 이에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씻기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가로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의 하는 것을 네가 이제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내 발을 절대로 씻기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자, 이 구절에 뭐라 그랬어요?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내 손과 머리도 씻겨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목욕한 자는 이제 씻길 필요가 없다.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언제 목욕을 했습니까? 예수님을 믿을 때 목욕을 했습니다. 믿을 때 목욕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죄를 짓습니다. 계속. 계속 죄를 짓는 것이 뭡니까? 계속 땅바닥에 발을 디디고 산다 이 말입니다. 이 땅바닥은 전부 다 죄야, 죄. 옛날부터 양과 소와 뭐 비둘기와 이러한 피로 젖어진 땅이고, 또 사람이 사람들끼리 찢고 뽑고 싸우고 전쟁을 하고 했는 사람과 사람들이 흘린 핏자국이 널브러지, 널브러지게 있는 그 땅이고, 그러한 땅에 사람이 밟고 다니면 그 사람의 발은 어때요? 부정하잖아요. 깨끗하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발을 씻는 거예요, 매일같이. 그리고 사람이 움직이면서 죄를 안 지어요? 죄를 짓잖아요. 비록 구원받은 사람일지라도 죄는 짓습니다. 죄를 안 짓는다, 나는 죄 없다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거짓말쟁이라고 그랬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십 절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구원받고 난 뒤에 나는 이제 깨끗해졌다, 난 절대로 죄를 안 짓고 산다. 그 사람은 뭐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으려 하면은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사십삼 장의 십일 절 그들의 아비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을 삼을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비자와 파단행이니라. 이런 것을 가져가가지고 그 요셉에게 뭐 이런 것들이 요셉이 받을 것 같, 물론 주니까 받기야 받겠지요. 그러나 관심은 없는 겁니다. 관심은 자기 동생밖에 없는데 이런 걸 줘가지고 이거 뭐 신경이나 쓰겠느냐 이 말입니다. 요셉은 자기 동생을 보고 잔치를 벌리는 겁니다. 그리고 송아지를 잡습니다.
그 짐승을 잡는데 그 짐승을 잡는 것이 바로 무슨 뜻입니까? 자기 형제들을 다 용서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형제들이 했는 그 죄를 안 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야곱이 주는 그 선물들도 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자기 동생 그 베냐민을 보고서 자기 형제들도 용서해주고 자기 아버지를 이제 애굽으로 데려올 그 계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하면 예수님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뭘 보시느냐? 하나님이 이러한 예물을 보십니까? 하나님이 야곱이 주는 그런 예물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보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자, 뭐라 그랬어요? 제사를 원치 않는다. 제사를 원치 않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물을 원치 않는다는 겁니다. 예물을 원치 않고 제사를 원치 않고 뭘, 뭐를 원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하나 그 그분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그 원하시는 그분을 우리가 믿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